이주민 라디오.
Please hang up and try again.
액션.
네, 안녕하세요. 이주민 라디오 방송의 진행을 맡고 있는 송민지입니다. 어느새 오늘 5회차 방송이에요. 마지막 <laughs> 방송인데, 지난 1회차부터 4회차까지 다양한 나라의 이주민 게스트들을 모시고 광주의 다양한 문화 공간에서 방송을 진행을 했었죠. 오늘은 광주 문화 다양성의 날 행사로 열리는 레인보우 페스티벌 현장이 내려다 보이는 광주문화재단 4층에 위치한 테라스에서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위에서 내려다보는 걸 극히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laughs> 오늘 재밌어질 것 같네요. 오늘 방송 순서를 먼저 간략하게 조금 소개를 해드리면요. 먼저 광주문화재단 서영진 대표이사님 모시고 인사를 나눠볼 거고요. 그리고 박강배 문화사업실장님과 2015 무지개다리 사업 추진 결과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1회차부터 4회차까지 출연을 했던 최다 출연 게스트죠. 중국인 손선아 씨가 열심히 배워왔던 동화 구연을 먼저 보여준다고 합니다. 문화다양성의 날 행사 현장을 찾은 이주민들의 사연을 조금 저희가 선별을 해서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중간중간에 광주 댄스팀 빅사이즈 크루를 비롯한 평동 드림센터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다국적 밴드들의 공연도 있을 예정입니다. 네, 그럼 오늘 광주 문화다양성의 날 축제 현장에서 함께하는 이주민 라디오 방송 5회차입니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첫 번째 게스트로 제 옆에는 광주문화재단의 서영진 대표이사님께서 나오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 이렇게 문화다양성 인식 확산을 위한 광주 문화다양성의 날 행사가 지금 열리고 있는데요.
예,
대표님 먼저 우리 축하 인사 말씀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광주에서 살고 계시는 다문화 가족 여러분, 그리고 광주 시민 여러분, 오늘 아주 중요한 매우 의미 깊은 행사를 지금 광주문화재단 건물 있는 아트스페이스 공간 작은 도서관 앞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2015년 문화다양성의 날 행사입니다. 광주에 사는 많은 외국인들이 여기 모여서 지금 1년 동안 문화와 예술 활동을 폈던 결과물들을 지금 이렇게 전시하고 자랑하고 발표하고 있는데요. 광주는 특히 문화예술 중심 도시로 문화예술을 특히 중요시 생각하고 있는 도시에서 각국의 문화가 여기서 한꺼번에 새로운 또 컨셉으로 나오고 있는 게 너무 의미가 깊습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지구촌이라고 하지요.
네.
지구촌 곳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살고 있고 그러는데, 그래서 국가 간의 경계도 지금 무너지고 있는 셈이지요. 애국의 분들이 여기 와서 사시는 것은 이웃집에서 이쪽으로, 이웃마을에서 이곳으로 이사 와서 사시는 그런 정도의 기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데 이사를 왔는데 사람이 살기 좋은 곳으로 와야지요.
그럼요.
광주는 전국 어디에 비해서 떨어지지 않는 아주 살기 좋은 도시고 사람을 중요시하는 도시이기 때문에 이런 행사에 또 광주에서 하시는 문화예술, 외국인 가족들도 문화예술을 통해서 많은 즐거움과 보람과 좋은 일들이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축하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이주민들이 이제 여기서 들어와서 살고 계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광주에서 이주민들에게 좀 특별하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네. 네.
네.
우리나라에 지금 약 150만 명의 외국 이주민들이 와 살고 계시다고 합니다. 광주에 약 15,000명이 살고 계시니까 1% 되겠죠. 그런데 여기는 문화예술 중심 도시이기도 하고, 어제 전통문화관에서 외국인 한식 요리 경연대회를 했어요.
네네.
9개국의 17개 팀이 나와서 그동안 여기서 배우고 스스로 만들어서 먹고 하셨던 한국 음식 경연을 했는데 한국 사람들보다 더 맛있게 잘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대단한 분이다고, 그래서 저희들이 웃으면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광주에서 음식점을 내시면은 광주 시민들이 같은 음식점을 경영하는 분들이 아무래도 피해를 볼 것 같고 맛이 더 좋아서 외국에 나가서 이 음식점을, 한국 음식점을 경영하시면은 대박 날 것 같다고 <laughs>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특히 여기는 맛의 고향이고 예술의 고향이고 또 그러면서 절개, 의리 이러한 것을 옛날부터 중요시 생각해온 도시이기 때문에 사람 사랑, 인간애를 매우 중요한 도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죠.
여러분들께서도 이곳에 사시면서 이 전라도 사람들, 광주 사람들의 그 따뜻한 인간애와 이웃사랑 정신 같이 배우고 같이 느끼면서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올해 이제 문화재단에서 다양한 사업들이 이제 운영이 되고 계시잖아요.
네.
그 이주민들과의 어떤 소통을 위한 문화사업 말고도 가장 기억에 남는 사업이라든지 있으신가요?
예, 아시아 문화전당이 올해 개막됐죠.
네. 네.
또 올해 광주에서 세계 유니버시아드 대회가 열렸지 않습니까?
맞아요.
근데 이 유니버시아드 대회가 한국의 특히 또 광주와 전라도의 그 문화예술과 맛과 아름다움을 아주 그 많은 애국 선수들에게 소개한 그런 소위 컬처버시아드로 성공해서 피수 유니버시아드 조직위원장이 대회가 끝난 다음에 프랑스 조직위원회 본부로 가서 한국으로 다시 광주로 편지를 보내왔는데, 광주는 별이 되었습니다.
네. 아.
광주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하고 이렇게 아주 극찬을 해주셨어요.
어.
그래서 이 문화예술 이것을 앞으로 세계에 내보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한 것 중에 하나가 광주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그런 운동을 펴기 위해서 광주 문화보듬 1만 센터 이걸 운동 조성을 하고 운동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지역사회의 모든 구성원들이 모여서 1만 원씩 기부하고, 또 세계적인 미디어 아티스트죠.
네.
작가 이이남 씨가 자기의 재능을 기부하고, KT에서 또 자기들의 돈을 내서 같이 여기에 그런 좋은 시설을 만들어서 가족들과 함께 또 외국인들도 또 이주민들도 모든 사람이 여기 와서 광주의 문화예술의 정체성도 알게 되고 새로운 미디어 아트 체험도 하면서 문화예술을 사랑하고 문화예술 속에 살고 있는 광주 시민들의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을 보게 될 겁니다.
네. 네. 아.
내년에도 많이 이렇게 관심 갖고 문화재단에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내년 문화재단의 다양한 사업들이 또 기대가 되는데요.
네.
사실 대표님, 저희가요, 이 무지개 다리 사업의 일환으로 이주민 라디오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번에 1회차부터 4회차까지 진행하고 오늘 마지막이에요.
예. 예, 예. 아, 안타깝습니다.
<laughs> 어떻게 잘 보셨을까요?
너무 서운합니다. 예, 잘 듣고 역시 그 여러분들이 이주민들의 생각을 담아서 만들어낸 이 프로그램이 새로운 광주의 그 컨텐츠를 만들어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해주셨다고 생각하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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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앞으로도 계속 돼야 될 텐데 그럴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 또 힘을 모아서 이주민들이 항상 광주 시민과 함께 이 또 방송을 통해서 즐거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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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시끄럽고 약간 정신없는 와중에 인터뷰 부탁드렸는데 너무 말씀 잘해주셔가지고 네.
아닙니다. 광주가 이렇게 시끄러운 것 같아도 자연스럽게 잘 흘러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너무너무 자연스럽게 잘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대표님과 인터뷰 나눠봤고요.
네. 네.
대표님 보내드리면서 광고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아, 네. 제 옆에는 이제 또 새로운 게스트 한 분을 모셨습니다. 광주문화재단의 박강배 문화사업 실장님이신데요. 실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우리 이주민 라디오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들에게도 한 말씀 인사 부탁드리죠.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올해 한 해도 이제 마무리되어 갑니다.
네.
올 1년 동안 방송 들어주고 방송 보셨는데요. 많이 재미있으셨어요?
<laughs>
이제 내년은 또 그 다음 해 더 좋은 방송, 멋진 방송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네. 실장님 정말 우리 또 무지개다리 사업이 원활하게 이렇게 진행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이제 노력을 하셔서 이렇게 1년 동안 좋은 결과가 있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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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간략하게 2015 무지개다리 사업에 대해서 조금 추진된 경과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겠습니까?
네. 예. 광주문화재단은 2012년부터 올해까지 4년째 무지개다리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 가장 큰 변화는 그겁니다. 이렇게 광주로 이주해온 국제결혼 이주 여성이나 이주 노동자를 대상으로 예년에는 직접적인 사업을 했다면 이제는 그들을 법적으로, 정책적으로, 제도적으로 돕고 지원하기 위한 정책과 법과 제도를 만들기 위한 정책 과제를 전환하기 위한 방향으로 바뀌었다는 것이 가장 큰 것입니다. 그래서 점점 사업의 규모를 줄여가면서 우리 일상 속에 무엇이 차이를 차별하고 있는지를 발견해내고 발굴해서 그런 걸 제거하는 이런 방향으로 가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내년도의 계획도 얼추 지금 이제 한 달여 남았기 때문에 계획이 나왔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내년에 조금 더 풍성하고 더 사업이 커지는 건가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내년에는 가장 핵심적으로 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광주광역시 문화다양성 조례를 제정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주민 라디오 방송 1년 동안 해오신 것처럼 이런 방송들을 계속해서 이주민들을 차별하면 안 된다, 이주민들을 도와줘야 된다 라고 하는 조례를 법적으로 제정을 해서 그분들의 삶을 안정적으로 꾸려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 이게 내년도의 큰 목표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나머지 또 문화 다양성과 관련한 많은 교육 프로그램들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과 정책 이 중심으로 가려고 합니다. 네.
네.
이제 올해도 한 달여밖에 얼마 남지 않았는데, 실장님 개인적으로 올해 마지막을 이제 장식하면서 좀 바라는 소망이 있으시면, 네.
네. 네. 네. 2012년부터 계속 무지개 다리 사업, 문화다양성 사업을 해오고 있는데요. 저의 간단한 바람은 모든 사람은 차이가 있습니다. 출신 국가, 민족, 종교, 남녀, 성별, 재산에 있음 없음 모든 차이가 있는데요. 그 차이가 차별이 되지 않는 것, 그런 세상을 만드는 게 저의 작은 바람입니다. 올해 조금 덜 되었다고 한다면 내년에 더욱 노력해서 그런 차이가 차별을 만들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 약간의 차이가 차별이 되지 않는 세상이 꼭 이제 앞으로 더 됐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실장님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컷. 할게요. <coughs> 고생하셨어요.
네, 참 고맙습니다.
<laughs> 네.
네, 이번 순서는요, 우리 중국인 이주민 게스트였죠. 손선아 씨가 동화 구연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동화 제목이 다섯 손가락이에요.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우리 나성도 리포터가 현장 분위기를 소개해 준다고 합니다. 나성도 리포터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왜 손가락 다섯 손가락 앞에만 구부러지고 뒤로 구부러지지 않나가요? 누구 아세요? 아, 오늘 다섯 손가락 대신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옛날 다섯 손가락 사이좋게 지냈어요. 음, 그, 아, 옛날 다섯 손가락 사이좋게 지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빠 손가락 나왔어요. 나 최고야, 나 최고야, 최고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때 엄마 손가락 나왔어요. 어머, 당신 무슨 말씀 이렇게 하세요? 봐봐, 봐봐, 달민 좀 봐. 봐봐, 봐봐, 나를 가는 비행기 좀 봐. 높은 곳에 가르친대 이렇게 하잖아요. 그때 나 최고잖아요. 천천히 들어 말을 듣고 있는 오빠 손가락을 나왔어요. 엄마, 이렇게 말하면 안 되죠. 빠바바바 모두 써봐요. 누구 키가 제일 커요? 오빠잖아요.
그래서 나 최고잖아요. 이 말 듣고 언니 손가락을 싫었어요. 언니 손가락만 봐봐봐. 반짝반짝 비싸는 보석 반지 누구한테 끼워줄 있을까요? 언니 손가락잖아요. 그래서 나 최고잖아요. 응? 동생 막내 손가락도 나왔어요. 아니, 왜 이렇게 말해요? 봐봐 봐봐. 코가 간지러워대? 귀가 간지러워대? 야수를 할 때 나가 웃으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나 최고잖아. 그럴 때 할아버지 호통을 쳤어요. 야, 이 녀석들! 나 웃으면 네 어떻게 써 있었냐? 우리 모두 같이 있을 때 최고잖아요. 그 말 듣고 있을 손가락들 부끄러워서 고개를 숙였어요. 그 후로 다섯 손가락을 앞으로만 구부러지고 뒤로 구부러지지 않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2015 무지개다리 사업의 일환으로 우리 이주민들에게 다양한 문화활동을 또 교육해주고 가르쳐주고 있는 양림창작교실 도글도글 공작소에서 1년간 활동했던 모습들을 영상으로 담았다고 합니다. 자, 그럼 함께 보시죠.
여기 오시면 뭐가 제일 재밌으세요?
이렇게 여러 사람하고 같이 만들면서 이야기도 하고 또 선생님들이 와서 또 잘 이야기해 주시면서 설명을 만들기 쉽게 잘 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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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설명도.
뭐가 제일 재밌으셨어요?
어, 도자기다가 그림 그리고 염색하는 거 그건 가장 재밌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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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배우면 <laughs> 스트레스 받아.
어,
제가 알려드린 대로 대부분 잘 만드셨어요. 예.
음,
그래서 이제 자기 개성뿐만 아니라 그 나라의 개성까지 다 드러나는 거죠.
음.
직접 손으로 만들기 때문에. 그리고 또 주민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하다 보니까 그 나라별로도 물론 서로 사귀고 친해지지만 이렇게 우리 한국 사람하고도 서로 별 그 의사소통에 무리 없이 이렇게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서로 도와주기도 하면서 대화도 나누면서 그렇게 기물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니까 훨씬 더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다음 코너는요. 지금 레인보우 페스티벌 현장에서 다양한 체험 부스와 아트마켓 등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우리 나성도 리포터가 직접 현장을 보여주겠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리포터 나성도입니다. 저는 지금 광주 문화 다양성의 날 행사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 체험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네, 저는 지금 지난해 출연하셨던 니나노 체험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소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문화 다양성 니나노 프로그램 전시와 지금 체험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체험은 니나노 흔적 남기기 컬러비즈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전시는 니나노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이주자들이 직접 만들고 그린 작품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지금 양림 창작교실 도글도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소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도글도글 대표 최서영입니다. 네, 저희 도글도글에서는 결혼 이주 여성분들과 함께 무지개다리 사업 일환으로 도예 프로그램하고 도자기 핸드페인팅 프로그램을 진행했었고요. 오늘은 페스티벌에 맞춰서 이렇게 체험 부스를 운영해서 가족들과 함께 어린아이들이 흙놀이를 할 수 있도록 또 그림을 그려볼 수 있도록 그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주민 라디오 방송에 다회 출연하신 손선아 씨를 만나보겠는데요. 이번에 동화 구연을 해주셨는데 소감이 어떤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 올라가서 너무 떨려서 말도 안 나왔어요. 밑에 사람들 박수 너무 많이 치줘서 네, 기분 좋아서 잘했어요. 네, 또 다른 이렇게 기회 많이 있으면 더 좋아서 기회 많이 주세요.
네, 소감 잘 들어보았습니다. 네, 저는 지금 베트남 쌀국수도 먹을 수 있고 다양한 전통 의상 체험도 할 수 있는 문화 다양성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상 리포터 나성도였고요. 스튜디오 연결할게요.
네, 문화 다양성의 날 행사로 이주민 라디오 방송 5회차 지금 현재 함께 하고 계시는데요. 제 옆에는 지금 이주민 게스트 한 분을 더 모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서 오신 누구신가요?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태국에서 온 게스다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에서 온 지 6년이 됐어요. 네.
태국에서 오신 겐수다 씨이시고요. 벌써 6년째 되신 거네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먼저 어떤 일들을 지금 광주에서 하고 계시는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 외국인력지원센터에서 통역사 운영하고 있어요.
네. 통역사.
네.
태국어를 필요로 하는 곳에 가서 통역을 하시는 거죠?
네.
그럼 주로 어떤 분야에서 통역을 하시는 건가요?
근로자한테. 네.
태국에서 오신 근로자분들을 위해서 통역 역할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네.
정말 멋진 일을 하고 계시는데, 그러면 지금 통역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laughs> 지금 6개월이 됐어요.
6개월.
네.
그동안은 조금 한국말을 배우는데 시간을 보내셨고, 이제 본격적으로 취업 활동도 하시는 거네요.
네. 네. 네.
진짜 대단하시는데, 광주에서 살면서 느끼는 소감이 있으신가요?
네, 좋아요. 저 광주에서 오는 거 음식 좀 입맛이 좀 맞는 것 같아요. 맵고 짜고.
네, 맵고 짜고.
<laughs>
<laughs> 맵고 짜고가 입맛에 되게 맞으신가 봐요.
네.
사실 태국도 요리 음식 하면은 빠질 수 없는 나라잖아요.
네.
태국 음식보다 더 맛있나요?
맛있죠? 저 한국 음식 좋아해요.
그래요?
홍어만 못 먹어요.
홍어만 못 먹고요. 더 맛있으신가요?
네.
네.
더워요.
네. 그런 거는 다 못하겠죠.
네.
<laughs> 아, 한국 음식 중에 그럼 맵고 짜고 <laughs> 중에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저 전주 남부 시장에서 콩나물국밥 맛있어요.
네. 네. 콩나물국밥, 아, 남부식 그 콩나물국밥을 좋아하시는 건가요?
네. 네. 네.
광주에 맛있는 음식도 많은데요.
아, 진짜요?
네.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앞으로 이제 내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뭐 지금 결혼도 하시고 가정도 있으시다고 했잖아요.
네.
개인적으로 이제 내년도에 바라는 소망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네. 내년이 신랑이 신경이 안 좋으면 정말 좋겠어요.
어떻게 안 좋으면?
신경이 일하다가 다쳐서 신경이 눌렸어요.
네.
이제 지금 병원 있어요.
아, 지금 현재 병원에 계시는 거예요?
네. 네.
아, 빨리 나으셨으면 좋겠네요.
네, 내년 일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아, 지금 아기도 그럼 있으신 건가요?
네, 애기 아들 4살이에요.
몇 살이에요? 4살.
네.
우리 아들도 이제 말을 조금 할 텐데 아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주세요.
네.
<laughs>
아들아 말 잘 좀 듣고 엄마 괴롭히지 마.
네.
<laughs>
네. <laughs> 엄마를 괴롭히지 말라고.
엄마 괴롭히지 마요.
<laughs> 아, 미운 4살.
네.
<laughs> 애기가 참 이제 말을 안 듣기 시작할 나이인 건가요?
네, 엄마 나빠.
아, 정말?
그러면 시작해요, 이제.
아, 네. 내년도에는 더 건강하시고 또 가족끼리 또 화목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고맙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공연 한 곡 또 듣도록 하겠습니다.